안녕하세요. 다도 예절과 함께하는 인성교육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어린이 다도 영상을 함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인사 시작! 차를 올리겠습니다.
차를 올리겠습니다.
다도 명상을 할 때 지켜야 할 예절 5가지를 함께 따라서 읽겠습니다. 첫째, 일어나거나 돌아다니지 않습니다.
일어나거나 돌아다니지 않습니다.
둘째, 옆 친구와 장난치지 않습니다.
옆 친구와 장난치지 않습니다.
셋째, 선생님의 말씀을 잘 듣겠습니다.
선생님의 말씀을 잘 듣겠습니다.
넷째, 명상 음악을 잘 듣겠습니다.
음악을 잘 듣겠습니다.
다섯째, 나의 마음을 한 곳에 잘 모으겠습니다. 나의 마음을 한 곳에 잘 모으겠습니다. 아빠 다리로 앉아주세요. 허리를 반드시 펴고 두 손은 무릎 위에 올려놔 주세요. 자, 명상을 시작하겠습니다. 눈을 감아주세요. 숨을 3번 고르게 쉬겠습니다. 코로 숨을 들이마신 후에 입으로 내쉽니다. 마지막 한 번. 내 몸은 부모님께서 물려주신 소중한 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나의 몸과 마음을 바르게 우리가 가져야 하겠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건강한 몸과 마음을 만들어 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자, 먼저 양손 바닥을 비비겠습니다. 자, 열이 나도록 비벼주세요. 우리 머리 뒤쪽에 손을 갖다 대겠습니다. 눈을 감아주세요, 친구들. 선생님이 예쁜 실을 읊어주겠습니다.
내 머릿속은 흰 구름이 가득한 하늘입니다. 하나, 둘, 셋, 넷, 수를 셀 때마다 흰 구름은 하나씩 사라집니다. 어느새 흰 구름이 사라지고 맑고 깨끗한 하늘이 보입니다. 내 마음도 편안해지며 행복해집니다. 가만히 손을 내려주시고 눈을 떠주세요. 다시 손바닥을 비벼 열을 만들어 주겠습니다. 얼굴에 갖다 대주세요. 눈을 지그시 감아주세요. 따뜻하고 부드러운 것이 얼굴 가까이에 옵니다. 눈을 감싸고 코를 감싸고 입을 감쌉니다. 내 얼굴은 미소를 띄우며 행복해집니다. 눈을 뜨고 손을 내려주세요. 손을 비비겠습니다. 귀에 갖다 대주세요. 눈을 감으시고 귀를 기울여 주세요. 세상의 모든 소리를 듣습니다. 또르륵 똑똑 물방울이 떨어지는 소리, 새가 아름답게 지저귀는 소리, 엄마가 내 이름을 불러주는 따뜻한 소리. 어느새 내 마음도 따뜻해지고 행복해집니다. 눈을 뜨고 손을 내려주세요. 이번에는 아이들과 차를 마셔보는 시간을 함께 해보겠습니다. 차를 마시기 전에 아이들에게 차의 색깔을 보게 도와주시고요. 또 차의 향기, 차의 맛을 느낄 수 있도록 지도해 주시면 됩니다. 우리 아이들 앞에 지금 차 한 잔이 차탁에 올려져 있습니다. 그럼 같이 차를 마셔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조용히 눈을 감고 다도 명상시를 낭독하겠습니다. 우리 친구들은 눈을 감아주세요. 날마다 차를 마셔요. 나는 아침 이슬처럼 맑아지네. 나는 꽃처럼 피어나네. 나는 차처럼 향기롭네. 나는 산처럼 단단하네. 나는 땅처럼 든든하네. 눈을 떠주세요. 다 함께 차를 마셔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앞에 놓여있는 찻잔을 두 손으로 내 앞에 가져와 주세요.
찻잔의 따뜻함을 한번 느껴보세요. 찻잔을 눈으로 한번 봐주세요. 차의 색이 어떤 색깔인지 보겠습니다. 이번엔 차를 한 모금 마셔보겠습니다. 차를 한 모금 마셔주세요. 네. 코로 차의 향을 맡아주세요. 차를 한 모금 다시 마셔주세요. 차의 맛을 느껴보세요. 찻잔에 내 마음을 담아 사랑하는 부모님께 감사하는 마음을 표현하겠습니다. 어머니, 아버지 감사합니다. 시작.
어머니, 아버지 감사합니다.
선생님 고맙습니다.
선생님 고맙습니다.
친구들아 고마워.
친구들아 고마워.
감사와 고마운 마음을 가득 담은 찻잔을 가만히 차딱에 내려놔 주세요. 끝으로 다짐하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소중한 내 몸과 마음을 잘 지키기 위한 다짐입니다. 선생님이 먼저 얘기하면 우리 친구들 따라해 주세요. 약속.
약속.
항상 내 몸과 마음을
항상 내 몸과 마음을
건강하게 지키겠습니다.
건강하게 지키겠습니다.
자, 무릎을 꿇어주세요. 공수, 배례.
건강한 어린이가 되겠습니다.
이것으로 어린이 다도 명상을 마치겠습니다.